화제의 걸그룹 어트랙트의 피프티피프티가 아란, 시오, 새나를 제외한 채 활동을 재개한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최근 어트랙트와의 소송전에서 빠진 채 소속사로 복귀한 그룹 피프티피프티의 키나가 혼자서만 이천이십삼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키나는 최근 전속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멤버 아란, 시오, 새나를 제외하고 홀로 피프티피프티를 대표해 해당 시상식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피프티피프티는 이천이십삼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Top Duo Group 부문과 Top Global K-pop Song 부문 후보에 올랐다고 합니다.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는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서 최고 순위 십칠 위를 기록하는가 하면 이십오 주간 차트인되면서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해당 차트인 기록은 역대 kpop 걸그룹 최장기간이라고 합니다. 한편 어트랙트는 피프티피프티의 향후 활동에 대해서는 키나와 함께 그룹을 재정비해 대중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눈물의 참여를 하며 소속사로 복귀한 키나를 중심으로 새로운 멤버들을 영입해 피프티피프티를 재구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어트랙트는 피프티피프티에서 계약 해지된 멤버들인 새나, 시오, 아란의 흔적을 지우려고 하는 상황인데요. 포털 사이트에서는 피프티피프티를 검색하면 세 명의 이름이 제외된 키나의 이름만이 보여지고 있으며 어트랙트 홈페이지에서도 키나만 피프티피프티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십구일 어트랙트가 새나, 시오, 아란에 대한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하면서부터 이뤄진 조치라고 해석될 수 있는데요. 어트랙트 측은 피프티피프티 세 명의 멤버들이 심대한 계약 위반 행위들에 대한 어떠한 시정과 반성도 없는 것에 대해 조치를 취했다. 향후 멤버들에 대해 후속 대응에 대해서 논의할 것이다 라고 밝힌 후 그들의 흔적 지우기부터 시작한 것으로 보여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시작된 어트랙트와 피프티피프티 멤버들 간의 전속계약 분쟁 사태는 법원도 양측이 합의를 하길 바라며 몇 차례 조정을 권했지만 실패로 돌아간 후 소속사 어트랙트와 전홍준 대표에게로 민심이 몰리는 가운데 양측의 폭로와 공방전 속에서 멤버 중 한 명인 키나가 항고를 취소하고 소속사로 복귀하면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키나는 눈물의 사죄와 함께 소속사로부터 용서를 받아 다시금 피프티피프티의 멤버로서 이천이십삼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 참석할 예고를 하는 등 활동 재개를 예고했지만 새나, 시오, 아란 이상의 세 명은 계약 해지를 통보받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고 향후의 연예계 활동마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해당 소송의 배경으로 알려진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가운데 과연 안성일과 그의 조력자들 그리고 새나, 시오, 아란의 운명이 어떻게 정리될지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